주식 투자를 해본 적 있나요? 만약 있다면 처음 투자를 시작했을 때 내가 고른 종목은 오를 거야 라는 강한 확신이 들지 않았나요? 하지만 많은 투자자가 인지 편향이라는 함정에 빠져 손실을 봅니다. 도대체 이 녀석들이 뭔데 우리의 투자를 망치는 걸까요? 확증 편향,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본다. 확증 편향은 자신의 기존 신념이나 가설을 뒷받침하는 정보만 찾고 반대되는 정보는 무시하는 경향을 말해요. 이 회사는 앞으로 크게 성장할 거야 라고 마음먹었다면 그 회사의 긍정적인 뉴스 기사만 읽고 전문가들이 제시하는 부정적인 전망은 흘려듣는 식이죠. 투자자가 확증 편향에 빠지면 어떻게 될까요? 자신이 투자한 종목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만 접하기 때문에 객관적인 판단이 어려워집니다. 손실 회피 편향, 이 손실은 내가 감당할 수 없어. 인간은 이익을 얻는 기쁨보다 손실을 입는 고통을 2배 이상 크게 느낀다고 해요. 이를 손실 회피 편향이라고 합니다. 1만 원을 벌었을 때의 기쁨보다 1만 원을 잃었을 때의 고통이 훨씬 더 크다는 거죠. 그래서 많은 투자자가 손실이 발생한 종목을 쉽게 팔지 못합니다. 언젠가는 오르겠지 라는 막연한 기대로 손실을 확정짓는 것을 피하려는 심리 때문이죠. 반대로 수익이 난 종목은 너무 빨리 팔아버리곤 합니다. 더 오르기 전에 수익을 확정짓자 라는 생각으로 섣불리 매도하는 바람에 나중에 주가가 더 크게 오르는 것을 보며 후회하는 경우가 많죠. 이처럼 손실 회피 편향은 손실은 키우고 이익은 줄이는 이중적인 결과를 낳습니다. 과잉 확신 편향, 나는 특별해. 혹시 자신의 운전 실력이 평균 이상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대부분의 사람이 그렇다고 답한다고 해요. 이것이 바로 과잉 확신 편향입니다. 스스로의 능력이나 지식에 대해 지나치게 낙관하는 경향을 말하죠. 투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장의 흐름을 정확히 예측할 수 있다고 믿거나 남들보다 더 뛰어난 정보를 가지고 있다고 착각하는 것이죠. 과잉 확신에 빠진 투자자는 불필요하게 잦은 매매를 하거나 한 종목에 몰빵 투자를 하는 등 위험한 결정을 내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신의 판단이 틀릴 수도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현실은 냉정합니다. 주식시장은 예측 불가능한 변수들로 가득 차 있으며 아무도 미래를 완벽하게 알 수 없습니다. 단내림 효과, 첫 인상에 묶여버린 판단. 단내림 효과는 처음에 접한 정보 자체 사고가 고정되어 이후에 들어오는 정보를 제대로 판단하지 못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주식을 처음 접했을 때의 가격이 10만 원이었다고 가정해 볼게요. 이후 주가가 7만 원으로 떨어지면 투자자는 10만 원이었던 주식이 지금 7만 원이라니 정말 싸다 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처음 접한 10만 원이라는 가격이 닻이 되어 현재의 가격을 객관적으로 평가하지 못하는 겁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